제한적인 경우에는 이 나이 때에도 안면거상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만 보통 구조적인 변화가 있는 40, 50대 이후의 분들이 주로 하시게 되겠죠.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심재선 원장입니다. 안면거상 수술 많이 들으셨죠? 이 수술을 언제 하는 게 과연 좋은 건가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꼭 나이 드신 분만 해야 되나요? 미성년자는 하면 안 되나요? 라는 질문을 <laughs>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은 이 안면거상 수술 시기에 대해서 자세히 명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은 원래는 페이스 리프팅을 말하는 건데요. 좁은 의미로는요. 그렇게 되면 결국 박리 범위도 넓고 SMAS층도 다 자르고 뭐 등등등등 막 해야 되는 건데, 제가 생각하는 이 안면거상 수술을 오늘은 좀 넓은 의미로 접근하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은 결국은 피부 노화를 해결하는 다양한 procedure를 통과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미성년자부터 70대 노인분들까지 다 우리는 늙고 있죠. 따라서 그 부분에 맞는 어떤 안티에이징 케어의 전체적인 모습을 안면거상 수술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당연히 10대부터 70대 이후에 연세가 있는 분들까지 다 해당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10대, 20대들은 피부 관리, 자외선 차단 쪽이 메인이 되겠고요. 이제 30, 40대부터는 실리프팅과 가벼운 미니 리프팅, 40, 50대부터는 미니 거상과 안면거상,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안면거상 수술로 전환이 되는 하나의 큰 스펙트럼이 있는 건데, 내 나이와 상황에 맞게끔 방법을 전문의와 잘 상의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은 이 경우에는 피부 처짐과 얼굴의 어떤 꺼짐 이런 것들이 많이 눈에 보여서 피부가 노화돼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중력에 따라 그럴 수도 있고요. 내재적인 요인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데, 이를 젊은 시절의 어떤 해부학적인 구조대로 바꿔놓는 과정이라 처져 있던 피부가 있으면 피부 제거하고요. 안쪽에 깊은 곳에서 잡아주는 힘이 부족하다면 스마스층을 당겨줘야 되고, 그것들이 매우 심각하고 깊은 주름이 있었다고 한다면 유지인대를 끊어서 제 위치대로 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유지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여러 가지 방법, 플러스 얼굴이 일부가 지방 볼륨이 좀 줄어들고 그래서 오는 경우라고 한다면 지방 이식, 피부 자체의 탄력이 떨어진 경우라면 여러 가지 피부 탄력 주사와 케어를 통해서 단계별로 부위별 접근을 해야 완벽한 안면거상 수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면거상 수술이 모든 경우에 다 해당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10대, 20대 젊은 분들 또는 연세가 있으셔도 얼굴 관리를 되게 잘 하셔서 피부 처짐이 없고 꺼짐도 별로 없는 분들도 요즘엔 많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간단한 피부 시술 또는 토닝 레이저라든지 토닝을 시켜주는 여러 가지 화장품 사용, 또한 간단한 리프팅 초음파 등으로 충분히 젊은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인 우리 피부 노화와 노화를 억제하는 식품과 생활습관 조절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이러한 부분들이 조금 구조적인 문제를 유발했을 때는 이제는 외과적인 절제 그리고 리프팅 수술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나이대별 시술 말씀드리겠습니다. 20, 30대 젊은 분들의 경우에는 사실 피부 처짐이 거의 없어요. 단지 피부에 탄력을 조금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피부 boosting 레이저라든지 피부 boosting 주사 같은 것들 또는 토닝 레이저 같은 것들을 병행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도 일부분의 어떤 국한되어 있는 지방의 처짐 같은 경우는 지방 흡입과 함께 실리프팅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토닝 레이저 외에 어떤 리프팅 초음파를 병행한다면은 지방을 흡수시키면서 피부에 탄력을 줄 수도 있겠습니다. 반면 30, 40대가 되면은 이제 약간의 처짐이 발생되거든요. 피부도 외에 지방도 조금 처지고 꺼질 수도 있고요. 이럴 경우에는 지방 흡입 이식은 밑에 얼굴의 볼륨을 위해서 좋고, 피부의 탄력을 위해서 실리프팅 외에도 미니 리프팅과 같은 최소 절개를 통해 단지 실리프팅에 가지고 있는 장점 중에서 피부가 남는 부분이 해결 안 된다는 부분을 해결해 주기만 하더라도 상대적으로 아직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되게 됩니다. 제한적인 경우에는 이 나이 때에도 안면거상 수술을 하기도 합니다만, 보통 구조적인 변화가 있는 40, 50대 이후의 분들이 주로 하시게 되겠죠. 그래서 40, 50대 이후에는 이런 어떤 피부의 노화가 좀 더 진행이 된 상태가 되죠. 피부 처짐도 좀 있고 주름의 깊이도 깊어지고 영역도 넓어지고 그리고 얼굴의 볼륨도 많이 꺼지기 때문에 보다 단계별 접근이 필요한 시기가 40, 50대 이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때에는 피부 절제 박리의 범위가 조금 넓어지는 안면거상 수술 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미니 거상 정도, 즉 맥스 리프팅 정도의 범위로도 충분히 최소절개 안면거상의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주로 신경 쓰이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에 따라서 절개 범위, 절개 위치, 절개 외에 박리 후 스마스의 당김 방식을 다 조절을 해서 안면거상 수술을 접근을 한다면 40, 50대 이후에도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안면거상 수술의 나이대별 시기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 나눠봤습니다. 혹시 오늘 얘기 나눈 것들 중에서 궁금하신 부분이 더 있다면 유튜브 댓글 남겨주세요. 잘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성형외과 전문의 심재선이었습니다.